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븐나이츠 메이슨최와 함께 오늘은요, 짠짠 여기 밑에 보시면 저희 구독자님이신 파이즈님께서 메이슨님 피브이 딜러인 스피나와 클란템 세팅과 잠재 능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스피나템 정리하는 것과 클란템 정리하는 걸 오늘 따로 분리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즈님의 좋은 의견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짜잔, 오늘은요 클란 세팅을 어떻게 할까, 이것부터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Let's go!
Baby, I want you to know.
여러분들은 메이슨최와 함께 클란 템 세팅은 어떻게 할까 라는 주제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데, 영상 보시기 전에 우리 구독 버튼 좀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선 제 클란이 사십사 레벨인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모든 분들은 합성을 엄청 많이 해도 클란이 잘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정말 안 나옵니다. 그냥 <laughs> 사십사를 찍은 게 클란이 출시한 이후로 이때까지 출석 보상으로 다 받은 거거든요. 그래, 합성 진짜 딱 한 번 나왔어. 그 외에는 전부 다 제가 출석 보상으로 다 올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클란 무기는 어떤 식으로 착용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메이슨최 같은 경우는요, 치약으로 세팅을 먼저 했는데, 평균적으로 보스전 상위 랭커들 보시면 알겠지만 보스전이 피브이죠, 여러분들. 피브이에서 상위권을 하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피브이 딜러의 템 세팅이 좋습니다. 그분들을 참고를 해서 제가 일단 무기 세팅을 첫 번째 클란의 일 순위 무기는 치약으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치약 말고 어떤 세팅을 할 수 있을지, 저는 메이슨님 치명타 확률이 없습니다. 또는 메이슨님 저는요 세인한테 약공을 떼와가지고 클란한테 억지로 끼워줬는데 약공 다음에 나머지 무기템에는 무엇을 넣어야 될까요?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치약 세팅이 안 되시면 저는 속약도 추천이 가능한데, 템 세팅이 조금씩 달라지고 잠재 능력에 특정형에 대한 데미지 증가 능력을 찍을 수 없기 때문에 딜로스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속약 세팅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또는 속치 세팅도 가능한데 이 부분도 속약 세팅과 마찬가지로 클란의 특수 능력이나 특정형에 대한 데미지 증가 스킬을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딜로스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 여러분들이 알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무기 세팅, 양약 세팅은 안됩니다, 여러분들. 굳이 양약 세팅을 하자면 할 수도 있긴 한데 양약 세팅은 정말 비효율적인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화면을 좀 옮겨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바로 앞에 지금 루시가 있죠. 일반적으로 콜라보 카린 대체로 이제 길드 던전에서 직접적으로 쓸 수 있는 앞열 버퍼인 루시가 나와 있는데, 루시의 패시브를 한번 읽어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아군 후방 영웅의 약점 공격 확률과 약점 공격 데미지를 육십 퍼센트 상승시켜준다. 여러분들 그러면 양약 세팅을 해봐요. 약공은 어느 공격에 상쇄되는 개념이 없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백 퍼센트를 맞춰나가는 개념인데, 솔직히 무기 착용 하나만 하면 돼. 여기나 요런 데나 아니면 보석에나 하나만 하면 되는 건데, 클란이 루시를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약점 공격 데미지 버퍼를 주는 친구들 중에서도 소희나 아라곤이 있지만 세븐나이츠 전체적으로 약댐증을 올려주는 영웅이 가장 높은 게 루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길드 던전에 루시를 빼놓을 수 없다는 가정을 하면 양약 세팅은 클란한테 있어선 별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일반적으로 치약을 하시면 됩니다. 치약이나 속약이나 속치나 치치 세팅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제 방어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슨최 같은 경우는요, 반생을 해뒀긴 했는데 제 세팅도 조금 길드 던전을 계속해서 구영지, 현재는 저희 길드가 한 백 위권 초반 순위에 들고 있는데 팔영지까지는 뭐 어떻게 커버가 된다 치는데, 구영지를 하면 특히나 길드던전 구 다시 십인데 백룡과 같은 경우에는요, 성광식무에 아예 그냥 클란을 죽일게요 라고 적혀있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레벨도 낮고 클란의 방어구 세팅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더더욱 지금 반생 세팅보다는 생생 세팅으로 가시거나, 어떤 분 보니까 또 막막 세팅으로 가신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생보다는 이제 생생으로 좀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무기를 어떻게 착용하냐에 따라서 다른 게 아니고 통합적으로 쓸 수 있는 방어구고요. 다음 장신구는 어떻게 착용하는지 보겠습니다. 메이슨체는요, 겔리두스 용기에다가 지댐증 세팅을 했는데요. 어, 쉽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란의 지속 스킬을 보시면요, 일반적으로 약공이나 치확이나 이런 부분이 확정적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아이템을 통해서 또는 잠재 능력을 통해서 자체적으로 우리가 올려야 하긴 하는데요. 약공은 전체적인 아이템 항목 안에 딱 하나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제가 루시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것 같고, 치명타 세팅 같은 경우는요, 비담하고 활용을 해서 보통 사십 퍼센트 플러스의 클란 아이템 항목에 두 개 정도 집어넣으시면 치명타가 확정적으로 질풍 몰아치기에 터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같이 이제 치약 세팅을 하신 분들은요, 치명타를 여기 하나 집어넣었죠. 그러면 보석에다 치명타 하나를 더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아, 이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질풍 몰아치기에 확정적인 치명타 확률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플스 같은 경우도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게 있습니다. 잠시 살펴볼까요? 십오 레벨 같은 경우도 치명타를 자체적으로 올려주는 것도 있고요. 치명타 공격은 상대의 막기 확률과 상쇄가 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우리가 상대의 막기 확률을 감소시켜버리면 치명타 확률이 아군한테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네, 이런 것도 있고, 지금 구십 레벨도 보시면 알겠지만 피브이피에서 쓰는 플스이기 때문에 네, 밑쪽으로 내려놨는데, 일반적으로 길드 던전 플스를 쓰면 저는 구십 레벨을 공격형 위쪽으로 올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플스 자체 내에서도 치명타 확률을 십 퍼센트 가져가기도 하고 막기 확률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시키는 부분도 있다는 가정하에 클란의 세팅을 전체적인 치명타 확률은 몇 가지 항목이 여러분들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딱 두 가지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속치를 세팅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맞죠? 속치를 세팅한 분들은요, 어떻게 가면 될까요? 저처럼 이렇게 보석 세팅에다가 하나 치명타 확률을 집어넣으시면 끝이에요. 아니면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메이스님, 저는 겔리두스 용기가 아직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세팅하세요. 치명타 확률에다가 치명타 데미지를 상승하시면 되죠. 오케이? 그러면 이런 상황도 있을 거예요. 메이스님, 저는 치약을 했는데 용기가 없어요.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똑같이 치명타 확률에다 치명타 데미지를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저처럼 밑에 보석 세팅은 또 달라지겠죠. 여기에다가 치뎀에 약뎀을 넣겠지만 치확을 빼버리시고 여기다가 피증을 하나 딱 집어넣어 주시면 아주 뭐 기무지 야매떼 하죠. 그런 세팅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변동적으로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 치치 세팅을 하신 분들은요, 여기다가 <laughs> 치명타 확률을 넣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넣으시면 물론 좋겠지만 치명타 확률을 넣는 것보다 치명타 확률을 플스나 아니면 암열의 버퍼를 활용을 해서 치명타를 더 얻어가는 게 극딜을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치 세팅한 분들은 만약에 용기가 없다면 치뎀 중에 약공을 세 공을 때리셔가지고 밑에 있는 보석에는 치명타 확률을 빼버리고 피증을 하나 더 집어넣으시면 좋은 세팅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장신구 세팅까지 완료가 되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무기 세팅에 따라 어떻게 보석도 세팅하는지 장신구를 세팅하는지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나 이해 안 되시면 리플레이해서 다시 한번 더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반적으로 치약 세팅 안에서 보석에는요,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약점 공격 데미지를 집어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치약 세팅으로 했는데 메이슨이 굳이 치명타 확률 안 넣어도 뭐 잘 터지던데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 그래요, 인정합니다. 일 영지에서 칠 영지 길드 던전까지는 잘 터져요, 제가 해보니까. 그런데 이제 팔 영지, 구 영지 넘어가면서 질풍몰아치기에 치명타 확률이 한 번씩 빨댐이 뜹니다. 이럴 때 상당한 스트레스가 쌓이거든요. 딜이 거의 반이 줄어든다는 소리잖아, 이거는 뭐. 그렇기 때문에 확정적인 치명타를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치명타 확률도 웬만하면 저처럼 지금 저는 완전 개 거지 무과금 유저이기 때문에 <laughs> 치명타 확률 지금 이 퍼센트 더 플러스해서 녹색의 보스 보석을 가져가는 게 좋지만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넣었고, 웬만하면 보스 보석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전용 장비는 삼 옵션을 집어넣어 주셔야 되는데 삼 옵션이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일반 옵션에 공격력과 마법력이 강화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이백 이상인 경우에 플러스 오 강을 시키셔서 저처럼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되고요. 삼 옵이 있는 분들은 일반 옵션에 생명력이나 방어력이면 빛의 결정을 활용해서 바꿔주셔야겠죠, 당연히. 그래요. 이제 제가 사십사 레벨이기 때문에 아직 잠재 능력이 뚫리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뭐 잠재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리자면요, 다른 화면으로 제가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뭐 스피나 잠재가 있다고 칠게요. 근데 이게 스피나로 보시지 마시고 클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마법력이 아니고 공격력이 찍혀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일반 옵션이냐 특수 옵션이냐 뭐부터 먼저 해야겠습니까?
일반 옵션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특수 옵션 같은 경우는요, 내가 지금 저처럼 이렇게 토파즈가 완전 개 거진데 나 무지개 원소 써가지고 한 번만에 원하는 또는 메이슨이 추천해주는 특수 능력을 다 찍을 수 있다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의 운이 그렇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세븐나이츠에서도 그렇게 세 개 다 딱딱 고루고루 맞는 잠재를 줄 거라는 생각도 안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옵션부터 먼저 마스터를 합니다. 오케이? 일반 옵션을 먼저 마스터하고 난 다음에 특수 옵션을 건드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속약 세팅을 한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메이스님, 저는 용기템이 있어가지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치확의 치뎀이 아니고 용기의 치뎀을 했기 때문에 보석에만 치명타 확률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잠재 능력 첫 번째에다가 보통 치확을 집어넣죠. 요거 순서는 관계없어요. 세 번째에다가 집어넣어도 돼요, 치확을. 속약 세팅 안에 용기템까지 다 세팅이 돼 있는 분들은 첫 번째는 치확을 넣는 게 맞고요. 나머지는 치명타 데미지, 약공 데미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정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잠재는요, 치명타 데미지 증가와 약점 공격 데미지 증가, 이 두 개는 꼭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용기 세팅도 다 되어 있으시고 치약 세팅으로 하신 분들은요, 제가 여기 뭐 스피나로 계속해서 뭐 보여드리고 있긴 하지만 특정형에 대한 데미지 증가를 하나 찍어주셔야 되는데, 세븐나이츠 길드 던전을 하시다 보면요, 가장 많은 형이 공격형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공격형이 나올 때까지 찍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나오시면 잠시 멈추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게 방어형 데미지에게 주는 증가거든요. 어떤 글을 보니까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 만능형 데미지가 있으면 멈춰라 이런 분들 있긴 하던데 저는 좀 비추해요. 만능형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 특히나 일영지는 없고요. 이영지부터 보통 칠영지 가면 이 다시 십, 뭐 칠 다시 십 이런 식으로 십으로 끝나는 영지에 주로 많이 분포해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 하나하나씩 제가 또 봤죠. <laughs> 그리고 팔 다시 십이 이후로 구 다시 일 전까지 또 만능형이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 이후에는 별로 지금 나오는 모습을 제가 아직은 포착이 안 되었기 때문에 차라리 공격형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게 방어형이기 때문에 방어형 데미지가 만약에 나오신다면 한번 머물러 가는 건 어떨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똑같아요. 양약으로 세팅한 분들도 잠재능력 첫 번째는 치명타 확률을 반드시 하나 찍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클란의 전체적인 스펙을 정리를 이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파이즈님께서 만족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워낙 또 말 잘하지 않습니까? <laughs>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영상 참 편하게 찍고 있죠. <laughs> 다리 쫙 벌려있고 뭐 남자인데 뭐 괜찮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 자식이 공략을 좀 괜찮게 찍고 있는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좀 꾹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세븐나이츠 열심히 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할게요. 이만 오늘은 여기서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